코아이글입니다. 오늘은 나혼렙 글로벌 첫 번째 공식 대회 정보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저번에도 대회를 했었는데 그때는 글로벌 대회가 아니었죠. 그래서 글로벌로는 첫 대회고 지금 예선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예선이 이월 이십일일부터 삼월 구일까지 진행 중이고 본선은 사월 십이일날 진행이 되네요. 어, 저번 대회 예선전 할 때는 뭐 특정 피씨방 가서 해야 됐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아무 데서나 예선전이 가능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트로피 천 개만 되면은 모두 다 참여가 가능하고, 그래서 인게임 들어가서 여기 콘텐츠 들어가면은 이거 누르면은 바로 진행되거든요. 자격 되면은 신청이 바로 가능하니까 요거 눌러가지고 신청하시면 돼요. 일단 저는 신청을 해놨어요. 그래서 어, 인터내셔널 리그, 아시아 리그 각 여덟 명씩, 그래 총 열여섯 명이 이제 진행이 되는 건데, 보면은 상품이 어마어마해요. 일 등이 천만 원이고 이 등이 칠백만 원이고 삼 등이 삼백만 원. 그 다음에 이게 돈도 주고, 그 다음에 일 등 엘지그램 프로 삼백육십 이거 얼마야? 요거 대충 쳐보면은 한 이백삼십 정도 하네요. 그리고 왼쪽 거 이거 몇 인치인지 모르겠는데 뭐 이것도 좋은 거면은 뭐 백칠십만 원, 오십만 원 뭐 이 정도 하는 거고, 근데 저는 삼 등 보상이 가장 탐나네요. 요거는 얼마 하나요? 요거는 한 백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 하네요. 어, 이것도 엄청 비싸네. 아무튼 이렇게 상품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나혼렙 포럼 공지사항에 제대로 쓸, 자세히 써, 써 있는데 보시면은 방금 했던 말하고 똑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사월 십이일 본선은 어디서 하냐면은 경기도 광명시 양지로, 여기 어디야? 여기서 하네요. 지도를 한번 보면은 아, 이쪽이구나. 여기 여기 주변 여기 주변에 사네요. 여기 아이브이엑스 스튜디오 여기서 진행하니까, 근데 멀리 사신 분들은 조금 애매한 거리일 수 있긴 하겠다. 차 타고 가야겠다. 아무튼 여기 아이벡스 스튜디오 오 층에서 진행되고 토요일이네요. 어, 구경하면 재밌을 듯 가면은. 그래서 아까 보상 있고, 어, 사 등도 보상이 있네요. 아까 그거 삼 등 보상 그거 하나 받을 수 있고, 근데 총 네 가지 모드가 있는데 예선은 어떻게 진행되냐면은 이 네 가지 있죠. 이 네 가지의 이 클리어 시간을 합쳐가지고 랭킹을 매기는 거예요. 여기 랭킹 현황 눌러보면은 이렇게 보스 일 번, 보스 이 번, 보스 삼 번, 보스 사 번 이렇게 클리어 시간이 있고, 이걸 합친 걸로 오릉님 이분이 지금 일 등이시고 이렇게 여덟 명까지 본선에 진출할 수 있는 거예요. 둘, 넷, 여섯, 여덟. 이렇게 여덟 명까지 본선에 진출할 수 있고, 보면은 팔 등하고 구 등하고 별 차이 안 나죠, 시간이. 아마 꾸준히 지금 <laughs> 열심히 계속 하고 계실 것 같아요. 일단은 본선에 진출하려면은 저희는 이제 아시아 서버다 보니까 아시아 쪽에서 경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안에 하나하나 들어가 보면은 이제 사용하시는 덱을 좀 볼 수 있어요. 이런 거 좀 참고해가지고 뭐 해보면은 재미있겠네요. 근데 이제 성진우 모드는 이제 스킨은 어떤 걸 썼는지 알 수는 없죠. 대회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둘게요. 오늘 여기까지. 고맙 뿅.